아, 진짜 못 살겠다. 집값은 맨날 오르고 월급은 그대로고. 이러다 평생 월세만 살겠어요.
지금이야말로 가짜뉴스에 흔들릴 때가 아닙니다. 시장을 제대로 읽으면 진짜 기회가 보입니다.
여러분의 아파트 길잡이 전문가 아커.
여러분의 마음을 대변하는 공감 전문가 커뮤입니다. 아파트 커뮤니티 전문가 아커전입니다.
아코님, 방금 보셨죠? 요즘 부동산 뉴스만 보면 한숨만 나와요. 제 친구도 지금이라도 영끌해서 집 사야 하나? 매일같이 고민하더라고요.
바로 그 조급함이 가장 위험한 신호입니다. 이런 혼란의 시기일수록 자극적인 뉴스 헤드라인이 아니라 데이터에 기반한 진짜 분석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데이터에 기반한 분석이요? 그럼 아커님께서 보시는 진짜 기회는 뭔가요? 저희에게만 살짝 알려주세요.
물론입니다. 오늘 제가 시장 데이터를 분석해서 찾아낸 집을 갈아타려는 분과 생애 첫 집을 마련하려는 분들을 위한 두 가지 핵심 전략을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막연했던 내 집 마련의 길이 선명해 보일 겁니다.
아코님, 제 주변에 집을 더 넓은 곳으로 옮기고 싶은 분이 계세요. 근데 요즘 같은 불경기에 내 집이 팔릴까? 너무 걱정하시더라고요. 이거 정말 방법이 없나요?
좋은 질문입니다. 이럴 때 저희 전문가들이 가장 먼저 확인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대단지요? 왜 하필 대단지예요? 입지나 연식보다 더 중요한가요?
핵심은 유동성에 있습니다. 즉, 얼마나 잘 팔리는지의 문제죠. 부동산 시장이 얼어붙으면 거래 절벽이 옵니다. 급매로 내놓아도 보러 오는 사람조차 없죠. 하지만 1000세대 이상의 대단지는 다릅니다. 찾는 사람이 꾸준히 있기 때문에 급할 때 팔기도 쉽고 제값을 받을 확률도 높습니다. 내 집이 팔려야 다음 단계로 갈 수 있는데 애초에 팔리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겠죠.
아, 그러니까 지금 사는 집이 좀 낡았더라도 그게 유동성이 풍부한 대단지라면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네요. 위기 상황에 더 좋은 곳으로 점프할 수 있는 황금 티켓 같은 거군요.
정확합니다. 부동산 투자의 핵심은 내가 원할 때 팔 수 있는가입니다. 명심하십시오.
우와, 그럼 집 있는 사람들은 그렇다 치고 저희 같은 무주택자들은 어떡하죠? 진짜 기회라는 게 있긴 한가요? 희망고문 아니에요?
커뮤님 같은 분들이야말로 오늘 방송의 진짜 주인공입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말이 있습니다. 절대 조급해하지 마라. 진짜 기회는 따로 온다는 겁니다. 그 기회의 땅이 바로 3기 신도시입니다.
3기 신도시요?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너무 먼 미래 같고 분양가도 비쌀 것 같아서요.
그래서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제가 공급 계획 데이터를 분석해보니 특히 2028년이 아주 중요한 시점입니다. 바로 이 시점에 3기 신도시의 물량이 본격적으로 쏟아져 나옵니다. 중요한 건 대규모 공급이 이루어지면 당시 시장 상황에 따라 주변 시세보다 훨씬 저렴한 말 그대로 파격적인 분양가가 나올 가능성이 열린다는 겁니다.
네? 파격적인 분양가요? 그게 정말 가능해요?
가능합니다. 지금 서울의 비싼 집값에 좌절해서 영규로 경기도 외곽의 구축 아파트를 사는 것과 딱 몇 년만 더 준비하고 기다렸다가 교통 좋고 살기 좋은 신도시의 새 아파트를 합리적인 가격에 분양받는 것, 어떤 선택이 더 현명할까요?
와, 듣기만 해도 설레는데요? 그럼 저희는 뭘 준비해야 해요?
지금부터 조급해하게 집을 알아보는 대신 청약가점을 차곡차곡 쌓고 자금 계획을 철저히 세워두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가짜 정보에 휩쓸리지 않고 진짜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도록 기다리는 지혜. 이것이 제가 무주택자분들께 가장 강조하고 싶은 메시지입니다.
자, 오늘 내용 정리해 볼까요? 첫째, 갈아타기를 고민한다면 불황에도 잘 팔리는 대단지 아파트의 유동성을 기억하십시오. 둘째, 무주택자라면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2028년경 쏟아질 3기 신도시라는 인생 역전의 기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맞아요. 서울에 한 채는 있어야지 하는 막연한 불안감에 휩쓸리지 말고 오늘 아커님께서 알려주신 것처럼 전문가의 분석을 바탕으로 나만의 전략을 세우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오늘 밤엔 막연히 걱정만 하지 마시고 내 청약가점이 몇 점인지 한번 확인해 보는 건 어떨까요?
좋은 습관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내 집 마련길에 든든한 이정표가 되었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부동산 고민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아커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